십팔 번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마이너스 일이래. 얘를 만족시키는 세타에 대하여 어떤 함수 에프엔이 요거래. n제곱을 해서 더한 거네, 그지? 예를 들어서 에프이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에프삼은 사인 세제곱 플러스 코사인 세제곱 이런 거네, 그지? 자, 우선 어, 계속 하던 대로 얘를 얘를 엑스와이라고 치환을 해볼게. 그럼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일이고 치환하는 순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그치? 자, 요거 한번 제곱해 볼까요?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일일 거고 얘가 일이거든? 그럼 얘랑 없어지면서 엑스와이는 영이라는 사실이 나오네. 그 말은 음, 둘 중에 하나는 영이라는 얘기야. 근데 사인이 영일지 코사인이 영일진 나도 모르겠어. 둘 중에 무조건 적어도 하나는 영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음. 자, 그러면 에프엔을 좀 볼게요. 에프엔을 좀 보면 사인 n제곱 세타, 그러니까 n제곱이죠. 그 다음 코사인 n제곱 세타. 자, 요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건데 에프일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게 뺄 수가 있어. 여기다 일, 일 대입하면 에프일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면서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죠? 자, 에프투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여서 얘는 우리가 일이라는 걸 알고 있고 에프삼은 사인 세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제곱 세타가 되는데 둘 중에 하나는 영이잖아. 그 둘 중에 하나가 영인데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겠지. 누가? 그건 나도 모르고. 그죠? 자, 어쨌든 누가 되든 간에 이게 대칭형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는 둘 중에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당연히 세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같은 식으로 에프사는 사인 네 제곱 더하기 코사인 네 제곱인데 하나가 영이다 치더라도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짝수 제곱하면 일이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면 끝났죠. 얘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은 플러스 이, 그 다음은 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그 다음은 플러스 사, 이런 식으로 가겠지. 즉 이렇게 두 개씩 묶을 때마다 플러스 일이 추가가 돼. 그런데 스무 개면은 요게 열 쌍이 나오니까 답은 십이 되겠네요.